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화 집에 왔어요. 아니, 그거 가지마. 이리와, 이리와. 아니요, 나가면 안돼. 저리 가, 안돼. 아이 까불이 씨. 저기 송화 이놈을, 아유 화면이 멀리 잡힌다. 잠시만요. 됐다. 아우씨. 우리 송화. 아, 이놈도 나가면은 잘 안 들어오는 놈인데 마지막 히든 카드를, 예, 저번에는 그물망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그거는 도로로 이제 가는 상황을 상황이 아니니까 그냥 요 놈을 한번 풀어놓으려고 합니다. 예, 어차피 안 들어나마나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 네, 제가 후회를 해도 좋아요. 어쩔 수가 없어. 이 새끼를 풀어갖고 아마 이놈도 나가면 멀리까지 나갈 겁니다. 그럼 탄웅이를 꼬셔서 데리고 오든지. 야, 송화야, 가서 탄웅이 꼭 좀 달고 와. 나갈 때 네가 달고 나갔잖아, 이년아. 씨. 알았지? 어? 나가서 꼭 탄웅이 달고 나와. 어? 아유, 물도 떨어지고 다 떨어졌네. 알았지? 탄웅이 달고 나와. 달고 와. 어? 난 너 못 믿어, 알아. 자, 여러분들, 이 새끼 얘 나가면은 몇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탄웅이를 달고 올 줄 모르겠어요. 예, 개를 너무 <laughs> 믿으면 미련하죠, 저도. 어떡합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기박이 쫑긋하고 뭔 소리가 하고. 내 말이나 잘 들어, 주인 말이나, 이씨. 알았어? <laughs> 송화야, 제발 좀 네가 좀 나 좀 한번 도움 한번 줘, 도움. 어? 알아듣든지 못 알아듣는지 몰라도, 야, 송아, 네가 만약에 탄웅이 달고 오면은, 데리고 오면은 너는 VIP급으로 내가 잘해줄게. 알았지? 어? 가서 탄웅이 데리고 와. 어? <laughs> 이 새끼도 이거 100% 못 믿는 놈이야. 이거 나가면 안 들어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요 놈은 한 몇 시간 뒤라도 요 놈은 꼭 와요. 예. 개집에 집어넣기가 힘들어서 그러지. 너 어쨌든 탄웅이 데리고 와. 어? 아유, 오죽하면 내가 이런 방법을 쓰겠어요. 어? 이 새끼도 나가고 안 들어오면 어쩔 수가 없어. 며칠 걸리가고 안 들어오면 말고, 씨, 나 이제 유튜브 때려치워야 돼, 진짜. 어? 너까지 안 들어오면 유튜브 때려치운다, 진짜. 알았지?
알았어, 몰랐어? 탄웅이 꼭 데리고 와. 달고 와. 꼬리를 흔들든지 뭐 어떻게 방법을 써라도 데리고 와. 알지? 어? <laughs> 아유, 제가 오죽하면 이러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이 새끼도 나가면 안 들어오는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예. 뒷감당하기가 힘들어, 저도. 그러나 이 방법을 한번 써볼 겁니다. 나갈라나 모르겠어요, 오늘. 일단 순돌이하고 야를 풀어놓고, 예, 일단 요님이 좀 데리고 올까? 꼬시면 야를 따라서 혹시 올 수도 있으니까. 또 어떤 분은 목줄하고 목뒤를 매갖고, 단웅이 있는데 근처 가면은 데리고 오면 어떤가 이렇게 하시는데, 그것도 좋은 방법인데, 예, 아마 그거는 좀 그래요. 차라리 자연스럽게 요님이 나가갖고 시컷 몇 시간 놀다가 둘이 따라서 들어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얘 혼자 오면은, 예, 그때는 저는 탄웅이 과감하게 포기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 말 알아들었지? 아직 어려갖고 이님이 한 몇 년 저하고 같이 있었으면 조금은 알아들어요. 무슨 감으로. 이놈 어리니까 뭐 알아듣겠어? 못 알아들었지. 응? 탄웅이 데리고 와. 졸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몰랐어? 에휴, 참. 자, 이놈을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큰 모험입니다. 저는 이거 이놈한테 마지막으로, 예, 희망을 걸겠습니다. 뭐 안 될 확률은 100%입니다. 100%. 그러나 뭐 혹시 알아요, 여러분들? 혹시 모르잖아. 어? 어. 가서. 그런데 이놈이 지금 발전기관 같으면 못 내보내요. 왜냐면은 밖에 나가면 또 다른 잡게 하고, 붙으면은 또 머리 아프니까. 근데 제가 확인 다 했습니다. 예. 아무런 저것도 없습니다. 아직은. 자, 이놈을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도 바깥 세상 한번 구경해. 이리 와. 나와. 환장하지 마, 환장하지 마. 아이고, 씨, 좋다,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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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나도 모르겠다. 나가, 이씨. 너들 마음대로 해, 이씨. 에휴. 아이, 자식, 이거. 제가 아직 안 치웠어요. 저번에 다 치워버리고 문 닫는다 그랬는데, 예, 언제 혹시나 들어올까봐 열어놨어요. 예, 열어놨어. 아, 연실이는 절대 저놈은 안 됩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놈은 안 돼. 송화는 들어와요. 그래도 조금 속색이다가 나중에 집에 들어가라면 들어가거든. 예.
송아, 어디 갔어? 이놈 새끼 또 요 위에 올라간 거 아니야? 그래, 요 위에 올라갔을 거야 아마. 가, 나가, 나가! 나가서 탄웅이 데리고 와. 아니, 멀리 가고 안 들어도 괜찮아. 씨발, 몰라 나도 이제. 마지막이다, 마지막. 멍청한 짓인지 바보 짓인지 몰라도 이 방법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근데 송화는 꼭 오거든. 이놈은 한 몇 시간 뒤에라도 와요. 송화야, 얼른 씨 탄웅이 데리고 와 가서. 이리 와. 저 새끼 씨발가 밥 줬는데 일단 문 닫아야 되겠다. 송아, 빨리 나가. 송아, 빨리 나가 이제. 나가지 말라 할 때는 안 나가고, 씨발 나가라 할 때는 안 나가고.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 또 방송하는데 씨, 또 저런 게 또 돌아다녀 또. 아, 아니 물론 산불 조심하라고 저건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 제가 시간 타임을 잘못 맞췄습니다. 예? 잘못 맞췄어. 그래, 송아야 나가. 그래, 나가라 했더니 또 올라오네. 이야, 참 이렇습니다. 송아야, 가서 탄웅이 좀 데리고 와. 어? 나가라. 나가도 돼. 오늘 내가 허용할게. <clears throat> 아, 순돌이 볼일 보네. 순돌아, 이리 와. 들어. 송아야, 가 탄웅이 좀 데리고 와. 나가랄 땐 안 나가네. 참 환장하겠네. 에이? 왜 그래? 그러지 마. 송아야, 이 새끼 오늘 허용해줬잖아. 나가라고, 씨. 나가. <laughs> 이제 모르겠어. 나도 이제는 아우.
어린이나 정신병 절대 하지 못하도록 하고 노인들도 불을 놓지 않도록 합시다.
산을 찾는 등산객은 지정된 등산로만 이용하여 등산을 즐깁시다. 산에 들어갈 때에는
아이씨, 탄웅이 데리고 오라고 좀 풀어줄라 했더니 안 나가네. 혹시 알아요? 요놈이 또 탄웅이 저 아래 어디 근방으로 냄새 맡고 내려가면 탄웅이가 저 녀석도 냄새도 맡고 걔는 후각이 발달됐으니까 바람 타고 가든지 뭘 타고 가든지 그런 걸 봐서는 좀 혹시나 오죽하면 기대를 하겠어요, 제가. 어? 개한테, 사람 아닌 개한테 이러겠어요, 제가. 아. 순돌아, 너 일로 와. 이제 들어가. 들어가 집에. 순돌 일단 들어가게 하고 송아 저놈을 혼자 따로 해놓겠습니다. 송아, 얼른 탄웅이 데리고 와. 개한테 기대를 하는 제가 바보지. 일로 안 나와. 말로밭에 가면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안 돼, 이리 와. 송아. 그렇지. 얼른 와, 일로 와. 일로 와. 탄웅이한테 가봐. 어? 어휴, 또 햇빛이 이래 뜨네. 아유. 일부러 라이브 방송은 안 하고 이렇게 촬영하는 겁니다. 영상 끝나더라도 저놈을 집어넣지 않고 그냥 놔둘 겁니다. 그냥 지가 저기 바깥에 나가면 나가고, 저놈은 뭐 몇 시간 안에는 들어오니까, 예. 돌아다니다가 탄웅이를 만나면은, 예. 밤에도 가끔 이놈들이 이거 짖어요. 그래서 탄웅이 이놈이 금방 어디까지 와갖고 애들이 짖나 이런 것도 그런 생각도 들고, 물론 뭐 들고양이도 가끔 나타나면 이놈들이 짖긴 짖는데 모르겠어요. 에이, 틀렸는데 안 나가는데. 이 새끼 집에 들어가면 절대 안 들어갑니다. 예. 송아, 이리 와. 안 들어가, 저 새끼는. 이리 와. 들어가 이제. 송아야, 안 들어가 이제. 야, 들어가. <laughs> 안 들어가. 빨리 이제 들어가. 왜 안 들어가면 내가 그냥 놔둘 겁니다. 풀어놓고 지가 한번 나가면 나가고, 아, 그냥 놔두겠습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나가! 나가라고 쫓으면 안 나가고, 씨. 나가지 말라면 나가고, 청개구리야, 청개구리. 아유, 마치겠습니다.